여러분, 혹시 최근에 어떤 실패를 겪으신 적 있으신가요? 누구나 실수하고 예상치 못한 실패를 경험하죠. 사실 실패는 인생에서 피할 수 없는 친구 같은 존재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실패 이후 우리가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입니다. 성공한 사람들도 처음부터 잘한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 제프 베조스도 처음부터 아마존을 만든 게 아니었고요. 앨런 머스크요? 그 사람도 실패를 아주 많이 겪었죠. 중요한 건 그들이 실패를 어떻게 다뤘는가예요. 오늘은 실패를 통해 성장할 수 있는 실패 반성 5단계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자, 그럼 하나씩 이야기해볼까요? 1. 실패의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라. 실패했다고 무작정 자책만 하거나 운이 없었다고 넘기기 쉽죠. 근데 그건 아무것도 해결이 안 돼요. 우선 왜 실패했는가? 를 깊이 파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5Whys라는 기법이 있어요. 말 그대로 왜? 를 5번 묻는 거예요. 왜 프로젝트가 기한을 넘겼지? 작업량이 많았어. 왜 작업량이 많았지? 이런 식으로요. 계속 질문을 던지다 보면 진짜 원인이 나와요. 또 SWOT 분석도 유용해요. 내가 잘한 점, 부족한 점, 기회, 위협 요소를 객관적으로 보는 거죠. 이게 감정적인 판단을 줄이고 냉정한 반성을 도와줘요. 실제로 이렇게 원인을 분석한 사람은 같은 실수를 반복할 확률이 60%나 줄어든다고 하니까요. 2. 감정의 소용돌이에서 빠져나오자. 실패하면 솔직히 기분 진짜 별로잖아요. 좌절, 짜증, 자괴감 다 올라오죠. 근데 그 감정에 오래 머물면 다음 걸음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도 꼭 필요해요. 감정 일지 한번 써보세요. 오늘 내가 어떤 감정을 느꼈고 왜 그랬는지 기록하는 거예요. 이거 꽤 효과 있어요. 또 명상이나 심호흡도 추천해요. 진짜 짧게 3분만 해도 마음이 차분해지거든요. 연구에 따르면 명상은 감정 회복력을 30%나 올려준대요. 3. 실패에서 교훈을 남겨라. 실패를 그냥 아, 망했다 하고 덮는 게 아니라 거기서 뭘 배웠는지를 꼭 정리해야 해요. 실패 일지처럼 써보세요. 예를 들어 고객과 소통이 부족해서 일이 늦어졌다. 다음엔 주기적으로 중간 보고 하자 이런 식으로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교훈이 있어야 해요. 그리고 혼자 고민하지 말고 피드백도 받아보세요. 동료나 상사에게 조언을 구하면 내가 못 본 부분까지 알 수 있어요. 4. 새로운 전략을 세워라. 분석만 하고 끝내면 의미가 없어요. 그럼 다음엔 어떻게 할 건가? 이게 중요하죠. 예를 들어 다음 프로젝트에서는 고객 피드백을 더 자주 반영하겠다처럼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세워보세요. 그리고 플랜 A만 세우지 말고 B, C도 준비해두는 거예요. 세상은 변수투성이니까요.
5. 실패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여라. 마지막으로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토마스 에디슨이 이런 말했죠. 나는 실패한 게 아니라 전구를 발명하지 못한 1000가지 방법을 찾았을 뿐이다. 와, 진짜 멋있지 않나요? 그리고 실패했을 때 나는 이 경험을 통해 더 나은 방법을 찾았다. 이렇게 스스로를 격려해보세요. 그게 바로 자기 효능감을 높이는 긍정 대화예요. 실패는 도전의 증거예요. 많이 실패했다는 건 많이 시도했다는 거고 그만큼 앞으로 성공할 확률도 커졌다는 뜻입니다. 마무리. 자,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실패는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어떻게 받아들이고 반성하느냐에 따라 성장의 디딤돌이 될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한 5가지 반성법 한 번만이라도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실패가 멋진 성공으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